네, 안녕하세요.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5월 4일 토요일입니다. 시간은 참으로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비움갤러리는 프린팅월 비움전 전시 중입니다. 오늘까지 전시입니다. 토요일 오후 가볍게 산책 나오셔도 좋겠습니다. 제4회 프린팅월 비움전 전시작품 모집 30점이 어제 마감이 되었습니다. 빠른 마감에 감사드립니다. 제4회 프린팅월 비움전은 8월 말에 열리고 제5회 프린팅월 비움전은 10월 말에 열릴 예정입니다. 참여를 망설이셨다면 제5회 참여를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선착순 30점 마감입니다. 비움갤러리는 5월 9일부터 12일까지 학여울역 세택에서 서울 아트페어 100인 100작품전 전시합니다. 100명의 작가님들의 심혈을 기울인 작품 한 점 한 점이 선보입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비움갤러리 전시 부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14명의 작가님들과 함께 전시합니다. 다음 주 화요일부터는 이선, 홍세연 작가님의 2인전 꿈꾸는 숲이 전시됩니다. 서울 아트페어 전시기간과 맞물려 있는데 함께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00인 10호 100작품전이 6월에 갤러리 아람과 공동주최로 갤러리 아람과 비움갤러리에서 열립니다. 전시작가 모집은 5월 12일까지입니다. 메일은 artisthegame100gmail.com으로 받습니다. 발표는 5월 20일 합니다. 문자 메시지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비움갤러리는 충무로역 4번 출구 파리바게트 골목으로 150m 오시면 오른쪽 건물 1층에 있습니다. 찾기 쉽습니다. 비움갤러리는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후 12시부터 7시까지 오픈합니다. 관람시간 외에 방문을 원하시면 예약 후 관람이 가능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비움갤러리는 전시작가 오픈 카톡방을 열었습니다. 예전에는 전시했던 작가님들한테 일일이 카톡방이 있다는 걸 안내하고 160여 명이 모였었는데, 그것이 제가 일일이 카톡방 안내하기가 번거롭고 놓친 경우가 많아서 아예 오픈 카톡방을 열었습니다. 지금 한 130여 명 모였는데 300명이 될 때까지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그 이상 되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주로 기획전이나 공모전 안내를 위해서 활용할 계획입니다. 관심 있는 작가님들은 문자 메시지 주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전시를 진행하는데 필요한 도구로 활용해 보고자 합니다. 작가의 역량과 방향이 다양하듯이 갤러리의 역량과 운영 방침이 다양합니다. 갤러리라고 다 똑같지 않습니다. 운영 방침이 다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잘 알아보고 잘 맞는 갤러리를 찾아가야 합니다. 생각하고 있던 갤러리를 생각하고 전시했다가 상처받는 작가님들도 간혹 보았습니다. 가끔은 그런 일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컬렉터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작품만 사면 된다는 생각으로 좋은 작품만 쫓아가다가는 갤러리로부터 상처받기도 합니다. 원하는 작품이 있어도 내주지 않기도 합니다. 아마도 작품을 자신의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아무한테나 내주기 싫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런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냥 그렇다고 들었습니다. 컬렉터의 자격 조건도 심사한다고 들었습니다. 가끔은 작품도 반려동물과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잘 데리고 있을 수 없으면서 데리고 갔다가 창고에만 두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실제로 한 컬렉터의 건물에 갔다가 작품들이 다 습기가 먹어서 곰팡이 핀 것을 보기도 했습니다. 어느 컬렉터의 창고에 갔더니 작품이 심하게 훼손돼서 버려져 있는 경우도 보았습니다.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런 작품을 보면 유명한 작가이건 안 유명한 작가이건 세상에 나왔는데 좋은 곳에 가서 잘 있으면 좋을 텐데 그렇지 못한 경우를 보면 안타깝습니다. 유명한 작가의 작품만 좋은 작품이 아닙니다. 나에게 의미가 있으면 좋은 작품입니다. 그 안에서 의미를 찾으면 어떤 작품이든지 좋은 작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가가 유명해지고 그 작품이 유명해지고 그것은 다음 일입니다. 그 다음 세대의 일일 수도 있습니다.
요즘 금값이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환율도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비트코인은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 가치는 수시로 변합니다. 길게 보면 적은 가치이든 큰 가치이든 가치가 있다는 것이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돈을 벌어야 하고 그 돈을 써야 하듯이 그때그때 그 가치를 가치에 맞게 잘 쓰면 되겠습니다. 얼마나 가치가 있느냐를 따지기보다는 그 가치가 있도록 유지될 수가 있는지를 알아보고 그 가치를 지금에 맞게 잘 써야 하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작품에 있어서 현재 가치보다 미래의 가치를 생각한다면은 오래도록 죽을 때까지 작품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작가의 작품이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그것은 끝까지 가봐야지 알 수 있습니다. 부동산과 작품으로 돈 버는 것은 지금이 아니라 다음 세대의 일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비움갤러리는 제3회 프린팅월 비움전이 전시 중입니다. 오늘 토요일까지 전시합니다. 많은 관심에 감사드립니다. 8월에 제4회 프린팅월 비움전이 지금과 같이 성황리에 진행될 것 같습니다. 비움갤러리는 단체 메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stevie.com 비움갤러리 페이지에 메일 주소를 입력하시면 단체 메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비움갤러리는 전시 안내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 주시면 전시 안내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학여울역 세택에서 5월 9일부터 12일까지 열리는 제3회 서울아트페어에 무료 입장할 수 있는 초대장을 보내드립니다. 문자 메시지 주시기 바랍니다. 비움갤러리는 앞으로의 행사 일정을 인스타그램에 올려놓습니다. 관심 있게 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움갤러리는 아트시넷에 작가와 작품을 등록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작가님들은 문자 메시지 메일 주시기 바랍니다. 비움갤러리는 여러 작가님들과 여러 갤러리들과 협업 또는 기획을 환영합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5월 서울아트페어 백인전, 6월 갤러리 아람과 함께하는 백인전, 7월 원주 인터블과 아트페어 푸른 청춘전은 기획자 갤러리 단체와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지금은 6월 백인전 갤러리 아람과 비움갤러리에서 진행하는 전시가 있는데 5월 12일까지 artisthegame100gmail.com으로 접수를 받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문자 메시지 주시기 바랍니다. 예술에도 게임과 같이 룰이 있는데 그 룰은 정해진 것이 아닙니다. 정하기 나름입니다. 비움갤러리도 그 룰을 만들려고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비움갤러리는 보다 활발한 활동을 위해 후원을 받습니다.
작품을 비움 갤러리를 통해 소장해 주시면 더없이 좋겠지만 아직 때를 기다리신다면 무엇이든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인, 다과, 즉석 공연 등 금전적인 것 외에도 환영합니다. 오늘도 기대되는 하루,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